게 낫겠죠? 많이 써서 일단은 이야기 한번 해보라는 거니까요. 한번 해보세요. 네.
의서 교정의 의의에 대해서 조사해봤고, 의서 교정은 의료 정보의 정확성과 일관성을 유지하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의료 정보는 환자 진단, 치료 및 관리에 필수적이므로 정확하고 최신 정보를 제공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래서 의서 교정은 의학적 정보의 정확성을 확인하고 그 오류를 수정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이는 의료 전문가가 정확한 정보를 기반으로 환자를 진단하고 치료할 수 있도록 합니다. 그리고 의서 교정은 의학적 정보의 일관성을 유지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이는 의료 전문가가 서로 다른 출처에서 온 정보를 쉽게 비교하고 대조할 수 있도록 합니다. 그리고 교정은 의학적, 의학적 정보의 명확성을 향상시키는 데 도움이 됩니다. 이는 의료 전문가가 정보를 더 쉽게 하고 이해하고 적용할 수 있도록 합니다. 그리고 의사 교정은 환자 안전을 향상시키는 데도 도움이 됩니다. 정확하고 일관된 의학적 정보를 제공함으로써 의료 전문가가 오류를 줄이고 환자에게 최상의 치료를 제공할 수 있도록 합니다. 의사 교정은 다음과 같은 주요 단계로 구성되는데 전문가 검토부터 시작해서 문서 검토, 그리고 형식 검토로 진행됩니다. 그래서 의서 교정은 의료 분야에서 중요한 역할을 하고 의학적 정보의 정확성과 일관성을 유지해서 환자 안전을 향상시키고 의료 전문가가 최상의 의료 서비스를 제공할 수 있도록 돕습니다.
예, 질문 좀 해줄 수 있을까요? 지금 답변을 여러분들이 볼 수 있죠? 그래서 이거 크게 안 했는데 뭐 질문 좀 해주시죠. 이 문장 보고. 자, 발표한 거에 대한 질문을 좀 해주셔야 되겠죠? 앞에서 벌 받고 있잖아요. 살려주셔야죠. 예.
의서 교정의 장점에 대해서 주로 말씀해 주신 것 같은데 혹시 단점이 있을지 생각이 궁금합니다.
아, 단점. 음,
장점에 대해서 말은 했는데 단점도 한번, 단점은 무엇인가 이야기 좀 해달라. 좋은 질문이죠.
음,
질문 자체가 굉장히 좋은 질문을 해주, 해줬어요. 예.
제가 찾아보진 않았는데 제 생각에는 뭔가 의서 교정이 정확하다고 믿고 치료를 했다가 저것만 믿고 치료하다가 좀 잘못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예. 수고했어요. 예.
요건 저 인공지능한테 물어봤는데 그냥 의서 교정의 의, 요, 요걸 물어봤죠. 교정의서라는 용어를 빼고서 썼기 때문에 전혀 다른 답변을 한 거예요. 그죠? 의서교정 의의는 어느 정도 유사하지만은 교정의서에서 의서교정했던 의의가 무엇이냐 라는 걸 이 질문, 답변했어야, 질문했어야 되는데 그냥 다른 질문을 하다 보니까 그렇게 된 것이죠. 이렇게 수업 시간을 이렇게 했어요. 이렇게 했, 했는데 요, 요걸 갖다가 이렇게 하고 그 다음에 어, 요, 부, 요 부분의 이 논, 논문을 갖다가 코파일럿은 정확하게 대답을 해줬어요. 코파일럿은 이 논문을 갖다 놓고서는 이 논문을 조절, 이, 보고서는 거기에 대한 답변을 해줬어요. 그래서 성대 교정의석에 대해서 알려줘. 코파일럿에서 이야기하면은 요 논문 보고서는 답변을 해, 해줬거든요. 그래서 다른 데서는 이걸 못 봤는데 어, 요, 여기서는 이 코파일럿에서는 봐줬어요. 그래서 그 교정의석에서 의서교정의 의의가 무엇이냐 라고 한 걸 갖다가 써줘야 되는데 지금 여기 쓴 거랑은 전혀 다른 내용을 답변해 줬죠. 그래서 이렇게 되면은 내가 수업했던 내용과 전혀 다른 이야기를 했다 하면은 채점할 때 어떻게 되겠어요? 점수 줄 이유가 별로 없죠. 그죠? 그러니까 환자가 아이고 나 허리 아파 하는데 어 당신 무릎 때문에 그래. 무릎이 아프니까 내가 무릎 치료해 줄게 하는 거랑 똑같은. 그래서 환자가 다시는 안 가게 되는 이런 부분이 생길 수 있죠. 그래서 그런 부분들에 대해서 조금 더 이제 정확하게 답변하고 이해, 이야기할 수 있는 이런 쪽으로 좀 가져야 된다라는 걸 좀 볼 수 있고요. 그래서 어, 이, 이거 자체를 한 거 보면은 나는 어떤 느낌이냐면은 아 그냥 물어보고 그냥 그대로 복사해서 넣었다. 그러지 말라 했죠. 얘가 어디가 틀리고 맞나를 한번 더 수정을 하, 하라 했죠. 맞나 틀리나 보고서는 좀 더 수정할 거 수정하고 뺄 거 빼고 넣을 거 넣고 하는 그런 과정이 반드시 있어야 돼요. 그거 안 하고 그냥 요것만 그대로 베껴 넣는다 하면은 아무 의미가 없죠. 그래서 얘도, 얘도 보면 솔직히 잘 모르고 그냥 이 답변 쓴 것 같아요. 뭐, 뭐 보고 쓴 거예요, 저거? 제미니. 예. 제미니도 보면은, 아, 제미니 보니까 그 성대 교정의석에 대해 알려줘 하니까 전혀 딴소리 쓰더라고요. 말도 안 되는 소리 쓰고 하거든요. 그래서 그러니까 제미니 하나만 쓰는 게 아니라 제미니도 보고 그 다음에 코파일럿도 보고 뭐 리튼이나 이런 거 다른 것들을 봐가면서 어떤 것이 좀 더 정확한 답변을 해주느냐 비교를 또 하, 해야 되고, 비교하면서 또 여기서도 보면 다 똑같은 말에서 요거 정확성, 일관, 명확성, 안전성 요것만 바꿨잖아요. 거의 거의 비슷하게 쓰면서. 근데 정확성, 일관성, 명확성, 안전성은 교정의서에서 별 의미가 없는 이런 부분들을 주로 이야기하고 있죠. 그래서 어, 내용 자체로도 봤을 때 뭐 크게 활용이 안 된다. 그래서 뭐 제미니 말고 다른 것에서 다시 한번 또 그대로 검색을 해봤으면은 또 전혀 다른 답변이 나올 수도 있겠죠. 그래서 이런 인공지능을 활용하는 것도 여러분들이 검색하는 거랑 거의 비슷하죠. 검색을 조금 더 쉽게, 검색한 내용을 나름대로 좀 더 이렇게 문서화 시켜주는 이런 능력은 뛰어나지만은, 문서화 시키는 능력은 뛰어나지만은 이걸 갖다 검색하는 이런 데서는 아주 이렇게 뛰어나진 못하다라고 볼 수도 있어요. 그래서 그런 부분들을 계속 이 알려주고 하면은 얘가 좀 더 좋은 쪽으로 될 수 있겠지만은 아직은 안 되니까, 어, 아직은 안 되는데 그래도 도움 많이 받을 수 있죠. 이 자체로도 도움을 받을 수 있으니까, 어, 도움 받은 내용들, 그 다음 아까 수업 시간에 이, 했었던, 인강에서 했었던 그런 내용들과 관련되는 부분들을 차라리 그냥 이, 인강에 있었던 이 내용을 갖다 놓고서는 자, 이런 식으로 교적 의의가 이렇게 돼 있는데 이거에 대해서 좀 더 구체적인 설명을 해줘. 하, 하면은 요거에 근거해서 또 설명할 수 있는 이런 부분들이 있겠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퀴즈 답변할 때 주로 뭐를 보고 쓰라 했어요? 코넬 레터 쓴 거, 그거 그대로 써도 된다 했잖아요. 그러니까 그거 쓰고 코넬 레터 썼던 걸 갖다 여러 사람들이 같이 비교해서 하나의 문장을 만들어, 만들어내고 그거, 그 문장을 가지고 또 질문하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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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면은 훨씬 더 정확한 이 결과물을 얻을 수 있는 이런 부분들이 좀 더 있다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한 사람 더 해볼게요. 해보고 싶은 사람 없어요? 발표하고 싶은 사람? 강윤지. 강윤지. 없어요? 결석? 네, 나와서 좀 해주시죠.
네, 저는 교정의서국의 설립 과정에 대해서 조사했는데요. <laughs> 일단 교정의서국은 송나라 시대에 설립된 의서 편찬 기관으로서 의학 관련 도서를 정리하고 간행하는 역할을 담당했습니다. 어, 설립 배경으로는 어, 의학 지식의 체계화를 위해 설립을 되었습니다. 당시에는 의학 관련 지식이 개인 소장본이나 사찰 소장본으로 분산되어 관리되어 있어 의학 지식의 접근성을 저해하고 체계적인 학습을 어렵게 만들었기 때문에 의학 지식의 체계화를 위해 설립이 되었습니다. 어, 교정의서국은 첫 번째로 의서 수집을 한 후에 수집된 의서들을 검토하고 내용을 정리하여 새로운 의서를 편찬하였습니다. 이후 편찬된 의서들을 목판본으로 간행하여 전국 각지에 배포하는 역할을 하였습니다.
질문, 질문,
질문 있으신가요?
질문 좀 해주셔야죠.
네.
혹시 여러 판본에 있어서 내용에 차이가 있다면 어느 것을 기준으로 정리를 했는지.
음, 제가 거기까지는 조사를 하지 못했.
예, 됐어요. 예, 수고했고요. 저 요, 이거는 어떤 거 보고 쓴 거예요? 답변을. 예?
재민이 보고.
재민이가 또 답변을 이렇게 해줬어요? 예, 재민이가 답변을 이렇게 했는데, 그 설립 배경이라든가 설립 과정 조금 아쉽긴 아쉽죠. 설립 요인도 있었고 의학의 외적인 요인, 내적인 요인 나눠가지고서는 아, 이런 여러 가지 요인에 의해서 만들어졌다라고 했을 때 가장 그 간단한 것은 인쇄술이 이제 이 송나라 시대 나오면서 인쇄술 때문에 의서 보급이 좀 더 편안하게 됐죠. 의서들을 갖다가 많은 사람들이 더 볼 수 있는 이런 여건들이 됐고, 그 이전까지는 의서를 쓴다면 어, 어떻, 어떻다고 했죠? 그러니까 필사를 했죠. 필사. 다 필사를 하다 보니까 내 책, 내가 가지고 있는 책이 다른 여러분들한테 여러분들이 다 책을 갖고 있게 되려면은 시간이 한참 걸리겠죠. 에이포 용지 열 페이지 되는 책을 갖다가 딱 돌렸을 때 그 책이 이 복사되고 복사되고 복사되니까 굉장히 오래 걸렸는데, 인쇄술이 발달하다 보니까 내 책만 이 판본 만들어 가지고 인쇄를 하면은 모든 사람들이 같이 볼 수 있는 그런 면도 있고, 그 다음에 또 인쇄술 발달로 인해서 판본이 좀 더 정확한, 나름대로 그 당시에 가장 좋은 판본이다 라고 만들어지는 이런 것들이 모든 사람들한테 같이 나가다 보니까 표준화가 되는 것이죠. 우리도 보면 지금 한의학 교육에서 보면은 뭐 의대도 마찬가지지만은 의학이나 한의학 교육에서 가장 큰 문제들이 뭐냐면은 표준화가 잘 안 됐다, 안 됐다는 것이죠. 그래서 양방은 그나마 교재가 딱딱 정해져 있고 내용들이 딱 있으니까 그나마 괜찮은데, 한방은 교재가 있어도 교재를 많이 무시하죠. 그리고 교, 교재들이 모든 학교에 똑같이 쓰느냐? 그것도 아니고. 그래서 의사학 같은 경우도 내가 쓰는 거하고 또 경희대학교 쓰는 거하고 학교마다 많이 달라요. 그래서 많은 이 여러 이 불편한 점들이 있고, 또 뭐 같은 과목을 여러 개 나눠 분반, 분반 수업을 하면은 보면은 분반하시는 담당 교수님에 따라서 수업 내용도 많이 달라지고 하다 보니까 지금도 어떤 나름대로 표준화가 안 돼 있는 이런 부분들이 좀 많이 있죠. 그래서 그런 표준화는 아마 앞으로도 계속 시켜야 되는 이런 부분이 되고, 그 서양 양방은 그래서 기종평이나 임종평을 보는데, 임종평은 국시에서 바로 활용되고, 기종평 같은 경우는 나름대로 기초의학에서의 어떤 이 수준의 이 표준화, 평준화 이런 걸 위해서도 필요한데, 한의학계에서도 만약 그렇게 이 기종평이나 임종평을 보게 된다면은 그런 방법이 좀 필요하겠죠. 그래서 우리 지금 수업처럼 한 시간은 이 인강을 하는데 인강 내용들을 전 모든 학교에 다 똑같이 할 수 있게, 그래서 뭐 한 사람이 만드는 게 아니라 모든 교수들이 모여가지고 만들, 만들면 되잖아요. 십 분, 이십 분에서 뭐 이 몇 개 만들어주면 될 것 같은데 아직은 뭐 그렇게들 안 하더라고요. 그래서 교육의 어떤 표준화를 따진다면은 그런 인터넷 강의가 굉장히 좋, 좋다라고 생각을 해요. 근데 인터넷 강의 문제점은 여러분들이 지금 잘 알고 있죠. 너는 돌아라, 나는 논다. 그래서 뭐 천, 천육백 분, 뭐 이천 분 동안 막 돌려놓고 그러고 끝나는, 그러니까 인강을 잘 안 보게 되는 이런 부분이 가장 큰 문제이겠지만은 좀 인강을 좀 많이 봐주시고, 그래서 이 코넬노트와 퀴즈를 계속 그 인강 내용으로 내는 거니까요. 그리고 수업 자체 내용도 인강에서 했던 내용을 갖다, 갖다 놓고 하지, 그보다 좀 더 심화되는 건 거의 이, 이야기를 안 하고 있으니까, 어, 여러분들이 인터넷 강의를 좀 많이 잘 좀 봐주시고, 그 다음에 또 뭐야, 코넬노트하고 퀴즈 새롭게 쓸 필요 없어요. 그냥 퀴즈하고 그다음 이 인공지능에 활용하는 것은 퀴즈 내용들을 다섯 명, 여섯 명이 모여서 같이 보고 아, 어떤 게 가장 좋은 것 같다 표시한 다음에 그거에 대한 문, 이 질문들을 또 해나가면은 훨씬 더 좋은 답변이 나- 마련이 돼요. 그래서 지금 여러분들이 주로 하는 걸 보면은 어떤 주제가 나가면 그 주제에 대해서 코넬레터나 뭐나 싹 무시하고 그냥 인공지능에 처음부터 물어보니까 다른 답변하는 이런 경우가 상당히 많이 있죠. 그래서 좀 더 정확한 답변을 요구한다면은 내가 알고 있는 기본 지식을 먼저 주라 했- 했잖아요. 근데 기본 지식을 안 주니까 쟤도 자꾸 헛소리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헛소리 안 하게 여러분들이 미리 기본 지식을 좀 주는 것이 좀 더 중요하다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오늘 수업 여기까지 할게요. 자, 수고들 했어요.